머리 뭐 났어?
문 났죠?
아, 괜찮아요.
아니, 아파서. <laughs>
아, 아직까지 우정이 머리를 망친 적이 한 번도 없잖아.
응. 응. 응.
근데 언젠가 한 번쯤 나도 사람이니까 머리를 망칠 수도 있잖아.
응. <laughs>
망치면 어떻게 할 거야?
그러면 그냥 이미, 아니, 이미 망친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최대한 수습을 해보라고 하겠지.
때릴 거야?
<laughs> 왜 그게 오늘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, 지금?
아니, 아직 망치진 않았는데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컬이 어떻게 빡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왜냐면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.
<laughs> 응. 응. 그냥 빡 안 걸려도 되는데?
지금 너 지금 되게 자두같이 생겼다.
자두?
느낌이 뭔가 자두 같은데? 별로 부담스러운 스타일이 아닌데? 그래도 컬이 걸리긴 했어. 안 걸릴 줄 알았는데.
응.
버무려 먹지 말고 찍어 먹을까?
우부우부. 오랜만에 돌아온 일상 브이로그. 밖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고 테리는 똥을 싸야 하고 정말 나가기 싫지만 귀여운 케이프를 사줬습니다. 너무 귀엽죠? 나가기 전에 또 제가 집 구조를 살짝 바꿔봤거든요. 그거 살짝 쿵 보여줄까 봐요, 여러분. 이쪽 벽에 책상이 이렇게 있던 거를 이쪽으로 치웠어요. 그래서 이쪽 공간이 되게 넓어졌어. 압축봉 걸어서 사놨던 원래 있던 요거 걸어놨는데 이제 가을이라 좀 가을가을한 느낌으로다가 바꿔볼까 또 생각 중이에요. 이렇게 책상을 놨는데 옷장을 열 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지금보다 좀 더 추워지면 여기에 봄, 여름 옷 다 때려박고 어, 여기를 쓰려고요. 침구는 요 상태이다. 왜 우리 개는 밖에서 똥을 싸고 쉬를 싸는 걸까?
밥 다 먹었어? 일로 와봐. 꼬불꼬불 꼬불꼬불하네. 야! 귀여운 그릇과 귀여운 수저에 저리퐁. 눈썹 펌을 할까봐요. 옛날에 사놨던 속눈썹 파마 하는 게 있거든요, 요거. 그래서 요걸로 똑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. 아야야야야. 십 분 정도 있어줄게요. 이젤을 바르고 끝하면 끝. 꽤 잘 된 것 같은데? 아우, 왜 이렇게 문이 흔들거리는겨? 장안인 장도 봤는데 내일 아침에 갑자기 요거 버터에 구워가지고 먹고 싶어서 이거 사와봤고, 버터에 굽는 게 진짜 존맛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저녁 먹기 귀찮아가지고 육개장, 왜냐면 밖에 비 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육개장 조져보려고 사왔고, 또 요런 게 있더라고요. 비어리카노 기네스 대신 사봤고, 요즘 제일 좋아하는 써머스비, 어, 블랑, 호가든 로제. 오늘 염색은 웰라 염색약 써줄 건데, 저번에 쓰다 남은 요 육 다시 육팔, 육팔, 육 다시 십일 이렇게 써줄 거예요. 본죽통. 이게 염색약이 되게 많아도 괜찮, 아.
제 라이브를 여러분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네요. 재밌게 봐주셔서 고마워요, 여러분. 지금 딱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거든요, 창문으로. 너무 좋다. 힐링되는 느낌이야.
엉덩이는 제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
나 맞아?
아주 잘하고 있어. 근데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.
지금쯤 숨이 차기 시작하실 거예요. 힘내주세요.
아닌데? 이게 아닌데?
네.
Bring me time.
수고하셨습니다. 땀이 좀
어. <laughs> 엄마 여기 인사해.
안녕.
안녕하지 말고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정이 엄마예요.
우정이 엄마예요.
그렇게 이쁜 척하고. <laughs> 이게 뭐냐면 이게 슈나우저 써있어.
마우스 패드가 됐습니다.
이건 수세.
요건 수세미, 요건 열쇠고리.
히히.
우유를.
우유를 치워야 돼? 안 치워도 되는데? 이게 뭐야? 우리 진짜 닮았다. <laughs> 진짜 닮았다. 어머 어머. 우유 어떡? 어차피 갔다 오면 머리를 감겠지? 이거를 매도록 해라.
어, 너무 예뻐. 눌러, 이렇게 눌러. <laughs> 그냥 이건 까딱까딱인데. 어, 예쁘다. 너 너무 예쁘다.
뭐야? 무슨 일이야? 해리는 먹었잖아요. 근데 따뜻한 묵밥 진짜 맛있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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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찍은 파일을 옮겨봅시다. 어우, 예. 포장이 안 돼서 왔어? 이거는 이렇게 열리게, 열려서 왔어? 오. <laughs> 오, oh, sometime. 대중교통까지 가능. 빨래터 개장. 이건 해리 목욕탕인데요. 오랜만에 목욕하는 거라 친구들이 아주 좋아할 거예요. 한 번 더? 쫄라. 오, 색이 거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잘 빨렸어. 신발장에 말려둡니다. 여러분 방금 메이크업 영상 찍었는데 너무 이쁘네. 음, I'm a Barbie girl.
들었어. 왜?
빨래를 갤 건데. 저는 참치 김치찌개를 시켰어요. 돼지 김치보다는 참치 김치가 제 스타일이거든요. 진짜 너무 맛있겠죠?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요 상태입니다. 이쪽은 다 나무 옷걸이, 트류는 옷걸이 안, 거, 안 바꿔줬고 그거랑 새로 산 옷걸이랑 같이 해가지고 걸어줬습니다.
여기는 이제 하이존인데 이 치마들은 집게로 하고 바지 슬랙스류는 요걸로 걸고 청바지와 다 외 바지 자리. 몇 조금이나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뿌듯. 자주 입는 박스 티셔츠들 이렇게 정리 끝! 아, 어깨가 정말 찢어질 것만 같아. 이렇게 가을맞이 옷 정리가 끝났고 브이로그도 끝났다.